어서 오세요. 어? <laughs> 이게 누구야?
할롱.
오랜만이네. 운동할 시간 아닌가? 캐리어는 뭐야?
흐흐, 지은이의 자체요강 귀향 라이프 다녀왔습니다.
귀향?
저 고향이 태안인 건 아시죠? 거기서 만날 사람이 있었거든요.
야, 이지은, 너 진짜 최연서 닮아가냐?
남주호, 핸드폰 내놔라. 여보세요? 이지은, 너 어디야?
나? 태안!
엥, 태안?
흐흐, 만나야 하는 사람이 있거든.
뭐? 그런 거 다 핑계고 너 여행 간 거지?
여행? 야, 나쁜 놈아. 우리는 갈 거면 같이 가야지.
아니, 뭐 부러우면 오시던지요. 강의 열심히 들어.
강의. 야, 너 뒤졌어. 우리가 못 갈 줄 알고?
어, 학생. 이리 와봐.
네? 어, 저... 야! 이지은!
오랜만이야.
아니, 이게 집에 뭐야? 놀러 온 거야?
응, 간만에 너희 보러 왔지.
어? 야! <laughs> 너 뭐야?
너네 세 명이 전부 같은 대학교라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.
아, 난 이제 징글징글해. 이십일 년 동안 같이 다니는 게 맞냐?
야, 이지은, 연락도 없이 오냐? 학교는?
어, 엄마랑 똑같은 소리 하네.
설마 자체 요강? 아, 얘 봐, 미쳤어, 미쳤어.
아, 또 시작이야. 아, 지은아, 마침 잘 됐다. 우리 오늘 술 마시러 가기로 했거든. 같이 가자.
응, 응. 음, 그, 훈이는?
훈이? 집 갔을걸? 오늘 훈이도 오기로 했으니까 그때 봐.
뭐? 나 그럼 훈이 못 봐?
걔가 요즘에 얼마나 열심히 사는데. 집에 개만 세 마리야. 일둥이, 이둥이, 삼둥이였나 이름이? 너처럼 하라는 운동은 안 하고, 응? 이렇게 맹탕 놀러다니지 않아.
아니, 아니, 아닌데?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너네 훈이 왕따 시켜? 훈이랑 같이 집 가고 그래야지.
야, 훈이가 애냐? 오히려 훈이가 우리 보호해줘야 돼. 걔 운동량 봤어? 너 선수 때보다 더 빡센 것 같아.
아이씨, 괜히 학교까지 왔네.
야, 너 나 보러 왔다며!
아니, 뭐, 겸사겸사, 보...
이지은?
보... 보...
어, 보리차?
아니야.
<laughs>
네가 왜 여기 있냐?
응, 진짜 올 거라고 생각 못했나 보지?
진짜 올 거라 생각하기 힘들지?
아, 둘이 요즘 묘해. 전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. 역시 그때부턴가. 아, 이십일 년이나 보면서 그런 감정이 들 수가 있어? 신기해.
무슨 소리야?
<laughs> 야, 너 잘 걸렸다. 우리가 너네 썸씽 모를 줄 알았지? 너 전화 걸었는데 통화 중이면 뭐부터 하는지 알아?
지은이한테 전화하기?
그럼 지은이 전화는 어떻게 될까요?
통화 중.
채영아, 너 오늘부터 알바한다며.
어? 나?
응, 얼른 가야지. 그 누구야? 태... 태식 오빠? 태식 오빠 앨범 사야 한다며.
태민이거든. 그리고 네가 뭔데 날 취직시켜.
<laughs> 이지은, 무슨 꿍꿍이일까?
수작질 냄새가 폴폴 나죠?
그럼요. 아주 장작불 활활 타오르는 냄새가 나요.
알면 가줄래? 오늘 얘랑 결판 내야 하거든?
뭔 결판. 우리 오늘 술 마시기로 했어.
어, 넌 선택권 없어. 따라와.
어, 야!
술 마실 때 연락해라. 연락 안 받으면 지구 끝까지 찾아간다. 폰 꺼놔도 찾을 거야. 야, 대답해! 나 여기 꽉 잡고 있어.
아이, 소리야, 학교 앞이야.
아차.
야,
응?
나 어제 분명히 너한테 고백했지?
그랬나?
그랬나? 여기서 한 번 더 네가 뭐라고 했는지 직접 말해줘.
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네.
하, 그렇다 이거지. 지은아, 그건 으,
글쎄, 난 잘 모르겠다니까.
아휴, 그래라. 그래도 오랜만에 왔는데 나는 애들이랑 술이나 마시련다. 넌 일둥이, 이둥이, 삼둥이랑 산책이나 해라.
오늘 애들이랑 술 마시러 간다니까?
그냥 가. 오늘 네 얼굴 볼 기분 아니니까.
넌 내가 왜 좋은데?
네가 날 좋아해서?
장난하냐?
음, 잘생겼지, 운동 잘하지. 나는 나보다 약한 애 못 만나.
끝이야?
그러는 넌 내가 왜 좋냐?
뭐래?
야, 이제 인정해라 좀. 나도 인내심이 무한대가 아니라니까? 애들도 하는 걸 내가 모르겠냐고. 아, 몰라. 나 진짜 갈 거야.
아,
뭐, 붙잡으면 뭐 할 건데?
아, 그... 방금까지는 장난이었고 부끄러워서 지금 바로 말이 안 나오니까 조금만 기다려줘.
와, 오늘 자주 놀라네.
<laughs> 근데 내가 언제 다시 돌아갈 줄 알고?
오늘 애들이랑 술 마실 거잖아.
맞아, 오늘 축배를 들 예정이었는데 술 마시면서 한탄이나 해야겠어.
그럼 오늘 안에 말해보도록 노력할게. 같이 가자.
<laughs> 그래라 그럼. 무뚝뚝한 애가 해맑게 웃는 표정이 어떤 줄 알아요? 아, 깜찍해요.
그래, 너 엄청 깜찍하다. 자, 그럼 오늘은 어떤 칵테일
에헤이, 아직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.
더 있어?